마늘, 생강과 진간장 넣지 않은 상태에서 진간장을 2스푼 정도 집어넣고, 진간장은 소금의 대용으로 사용합니다. 소금. 진간장은 굉장히 짭짜름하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간을 한 번에 다 하는 것이 아니라 1차간, 2차간, 3차간까지 간의 농도를 정확히 맞춰주는 것도 주방장의 능력이죠. 마늘하고 생강을 먼저 집어넣고 야채와 함께 식용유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식용유를 집어넣으면 위에 둥둥 뜨고 걸러내야 되기 때문에 살짝 볶아줍니다. 충분하게 이게 기초간이라 해서 주재료인 고기에 양념이 충분히 배일 수 있도록 충분하게 넣어줍니다. 양파하고 대파를 집어넣겠습니다. 양파하고 대파. 양파하고 대파를 집어넣어서는 이 젓는데 너무 세게 젓지 말고 불필요하게 세게 젓으면 부서지기 때문에 특히 나무주걱으로 살살 저어서 투명해질 때까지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준비해야 될 게 고추장, 직접 만든 고추장을 2스푼 정도 집어넣고요. 살짝 약불에 볶아줍니다. 자, 고추장을 집어넣고 이제 고추장이 어느 정도 드라이가 됐다고 판단되면 여기에 이제 육수를 집어넣습니다. 육수를. 자, 양이 자작자작하게 지금 주재료가 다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자, 2컵 정도 집어넣고, 왜 주방장님 왜 김치찌개 만드는데 김치는 왜 안 넣습니까? 이렇게 얘기하시겠지만 이것이 제 스타일이에요. 자, 김치는 제일 나중에 자 집어넣고, 김치는 이미 여러분들 숙성이 오래돼가지고 제가 지금 신맛이 많이 내고 저 나름대로 다 익었거든요. 식감도 살아있고 불필요하게 익혀서 계속 끓일 필요가 없어요. 맛은 여기서 지금 나는 여기서 나는 거다.